12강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 플래티넘 문제 21번 문제 풀이입니다. 이 문제 좋습니다. 별표 할게요. 바로 갑니다. 탄소순환의 일부를 나타낸 겁니다. 됐죠? 가나다는 직권, 기권, 수권 중 하나고요. 갑시다. 자, A부터 광합성. 그죠? 대기 중에 누구를? 이산화탄소를. 그죠? 식물이 흡수해서, 그죠? 괜찮을까요? 포도당 유기화합물 만드는 거죠. 그럼 어디서? 기권에서 A가 여기 있네요. 그죠? 기권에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식물이, 그죠? 생물권으로. 됐다. 됐죠? 그 다음에 B는 비었으니까요. C가 봅시다. C. 화석연료? 지질실대 살았던 동식물들이, 됐죠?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죠? 땅속에. 될까요? 그러면 생물권이 이번엔 땅속으로 가네요. 지권으로. 되겠죠? 자, 생물권이 지권으로 C 여기 있네요. 그리고 지권이다. 됐죠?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D. 탄산염은요, CaCO3 이런 거 말하는 거고요. 됐죠? 기권에 있던 CO2가 물로 옵니다. 녹아서. 그래서 탄산이온이나 HCO3- 탄산수소이온이죠. 정확히 말하면. 그죠? 탄산이온, CO3-, 이렇게. 그죠? 물로 녹았다가 이렇게 탄산염 땅으로 오는 거죠. 석회암 형태로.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수권서 직권이네요. 그죠? 그러면 D가 여기 있으니까 이건 수권이다. 괜찮죠? 되겠죠? 끝났습니다. 자, 답 체크합니다. 기역번에 나는 수권. 맞네요. 되겠죠? 이번에 호흡은 B에, 자, B는요, 광합성과 호흡이 반대죠. 호흡은 이렇게 가겠다. 이렇게, 그죠? 반대로. 그죠? 광합성과 호흡이 반대입니다. 그죠? 우리 다 알고 있죠. 그죠? 됐죠? 말 안 되고, 말 안 되고. 되겠죠? 그 다음, 다에서 탄소는 이산화탄소 형태? 다시 설명했습니다. 기권에서, 그죠? 수권에서, 직권에서, 즉, 다에서, 자, 다는 직권이죠. 직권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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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탄산칼슘, 석회암, 그죠? 탄산염의 형태, 그죠? 아니죠. 틀렸지. 틀렸죠? 만약에 우리가 B를 하나 잡아보라고 하면 직권서 기권이잖아요. 대표적으로 화산 폭발. 화산 직권이죠. 터져서 화산가스 이런 게 올라가죠. 그죠? 이런 거 가능해요. 또는 화석연료의 연소. 연소, 땅에 있는 석탄, 석유, 천연가스를 태우죠. 그죠? 태우면 하늘 올라가죠. 그죠? 될까요? 그런 거 가능합니다. 됐죠? 참고하시고요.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 12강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 플래티넘 문제 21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